블랙 레드 사 쿼터.
아.
어, 더블. 야, 효범이가 커트 갔어. 효범이 한 일 킬로그램 빠졌는갑다. 커트 들어가네.
와. 웅아 방금 좀 까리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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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웅이 잘 본다.
웅이가 진짜 오 번으로서의 움직임이 너무 좋아.
하고 자, 자탄
예, 같은 팀이면 진짜 편해.
방금 형님 워킹.
예.
아까 블랙 분위기 어디 갔노? 어, 블랙 분위기 아까 전에.
레드가 좀 더 로스 많이 했.
어, 잘 봤다. 까비.
오, 요서.
Good shot. 아, 상현아 나이스 나이스다.
어우, 재밌. 사십.
야, 영원아 잠깐만 와봐. 이 오리지널 팔 호지.
어.
내가 팔 호다.
팔, 팔십오 잠깐만.
어, 어, 그러니까 팔십오 년생이다. 어, 예를 들어.
어.
저 새로운 창 이 우리랑 학교가 같아.
어, 어, 팔육이야.
우리랑 같이 자랐어.
어,
그러면 우리랑 학교가 연관이 되고 우리랑 친구가 맞잖아.
어,
근데 내랑 지금 이렇게 사회에서 만났어. 근데 지금 친구들은 팔오래.
어.
근데 또 신이가 저 친구한테 형이라고.
빠른 빠른 팔육이 우리 회사 그런 거 많아, 내가.
빠른 팔육이. 그러면 아니 근데 효범이 형은 방금 내보고 친구가 맞다 이거. 그래서 내가 아니 형님 맞다 이거.
그러니까 내가 내가 정의해 줄게.
어.
우리는 회사 사람들은 엄청나게 그런 게 많단 말이야. 그러면 둘이서 그냥 협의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다 필요 없고.
어.
그러니까 우리가 뭐 친하게 지낼 거면 어, 친하게 지낼 거면 어, 그게 많아.
나는 이런 경우가 거의 없어서 빠른 빠른 팔육이.
그러니까
효범이 형은 친구 모르는 거 맞지? 내가 아니 형님 그러니까 완전 다른데. 그러니까 이렇게 친구한테 그러니까 너랑 같은 연도에 결혼을 해가지고 근데 내랑 같은 학교가 아니고 사회에서 만났어.
음 나는 빠로 빠른 파로한테 형님이라 한다.
그래.
어, 일단 우리 사회에서
그래.
그냥 존댓말 쓰고 그런.
어.
근데 만약에 친하면은 그냥 다른 사람 신경 안 쓰고 그렇게 할 건데, 근데 또 엮여 있는 게 있으면은 그거는 그거는 답이
그, 근데 어.
그냥
없다.
어.
학년으로 가는 게 제일 편하다. 왜냐면은 옆에 그 동, 친구들하고 이렇게 같이 만날 거면은 되게 불편해.
근데 나는 만약에 계속 뛸 거면은 그냥 내 같으면 하자. 나는 엮이는 게 없잖아.
맞지. 신이가 행위를 맞지.
뭐 그건 둘이서 정하자. 그게 그게 직장에서는 좀 그런 게 있단 말이야. 특히 뭐냐면 우리는 그래서 형님이면 좀 뭐 이렇게 약간 그런 게 있으니까. 여기서는 그냥 뭐 그런 거 아니면은 그런 경우도 있더라. 형님이 하는 대신 반말하는 경우.
해와 이렇게.
어, 해마. 그러니까 대신에 반말합시다. 반말 반말할게. 그렇게 그런 경우.
아, 나는 이런 경우가 진짜 한 번도 없어가지고.
근데 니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이제 형 동생 이런 게 그런 거면 좀 애매하지. 내가 만약에 친구 하자는데 내가 막
Nice nice
쉽진 않.
제가 충고하기에는 그냥 형 하는 게 제일 편하다.
nice. 네.
형 하는 게 제일 편해. 스무 살 때 그냥 동갑으로 이렇게 지냈는데 그 사람들 만나니까 되게 불편해.
아.
진짜 불편해. 그래서 군대 이후에는 나는 그냥 이제 학교 그걸로 그냥 가는 거지. 빠른 이하고 상관없이. 어차피 자기 친구들이 다 이래, 이러잖아.
어,
네.
아, 어,
난 아무튼 형은 그런다. 그러니까 사회에서 이렇게 불편한 건 없어.
우리 또래도 없는데 친구 하자 그냥.
그래.
그래 친구 하자. 그래 친구 하자. 뭐 행님 행님 해봐야 뭐 할게요. 친구 하면 되지.
응. 형 대접 그렇게
그래.
야, 중요한 건 본인 의사가 제일 중요해. 주위가 결정한 게 아니고.
아니 갑자기 제가 친구한테 아, 죄송한데 제가 형이랑 대화를 하는 거야 이렇게.
어?
<laughs> 그 친구한테 그랬는데 아, 그 형이랑 대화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형을 잘 그러니까 빠른이 일, 그러니까 빠른이 일, 이월이잖아.
니는 억수, 억수 빠른 거지.
그럼 한 달, 두 달 차이야.
그래.
좀 애매하다.
급했다.
동박이도 우리는 일 년 차이야.
어.
원이! 원이!
결정적인 턴오버가 나오.
원이!
스베라!
수베라 원이! 신청했으면.
한 점 차면 한 점 차.
백코트, 백코트! 쉴 틈이 어딨어?
이게 또 어떤 얘기, 어떤 얘기 있었냐면 상현이가 빠른 후이다.
어, 아, 그래, 그래. 정웅이랑 그런다, 얘가. 그 현동이랑, 현동이랑 웅이랑.
어? 근데 상현이랑 그거 현동이는 친구를 먹었어. 친구를 먹었어. 근데 그 홍그이가 구공년생인데 홍그이 또 저 주가 나 홍그이가 동아대 체대를 갔거든.
아, 아,
근데 동아대 체대인데 그 또 홍그이 친구들이 또, 또 현동이하고 또 친구야.
어,
근데 현동이가 현동이가 홍그이한테 그냥 형이라 하는 거야. 홍그이 그 현동이야 홍그이한테.
진짜 어렵다, 이게 진짜. 엮여 있는 게 있으니까 어렵다.
재밌다 이거.
근데 다 필요 없다, 야. 그러니까 내랑 둘이 먹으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성에 맞.
그 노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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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팔이야. 이 점 해도 되고 삼 점 해도 왔다. 서상일 왔다. 아.
아, 죽어!
자, 연장 가자 연장 가자.
칠 초!
칠
칠 초!
칠 초 칠 초 칠 초.
오! 사!
나이스 나이스 삼 점. 어 시간 시간.
이 점 사, 이 점 사, 이 점 사.
형 이거 아유 좀 더 잡아. 형이 너무 많이 가 너무 많이 가 너무 많이 갔어. 삼 초 삼 초 삼 초 삼 초 삼 초 삼 초 삼 초 삼 초 삼 초 이 일 됐다. 아!
아, 연장 삼 분.
자, 연장 삼 분!
삼 분.
연장 삼 분!
자, 바로, 바로, 바로. 연장 삼 분. 삼 분 바로. 와, 이 점 득점전 재밌네.
끊어갈까? 아니면 붙여갈까? 붙여.
붙여가야지.
오케이.
바로 합시다.
아니, 죄송한 게 어딨어.
상현아 상현아 형 나중에 우유 초코우유 하나 더 사줄게.
이기면 되지. 이기면 되지.
어 잘했다 잘했다.
우리 폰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빠르게 빠르게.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 경기 재밌다.
연장 삼 분. 오!
오.
시작됐다, 시작됐다, 효범이.
그 진짜 누가 체형도 그렇고.
쓰리 쿠션 되는 것 같은데, 쓰리 쿠션.
어?
이거 잠깐 이거 제가 손댄다.
롱 쓰리.
와!
깔끔했다.
아.
아, 이거 하나하나 끝내야
괜찮다. 우리에게 서성일이 있다. 우리에게 태훈이도 있다.
어? 어?
와!
오!
우리에게 기훈홍도 있다.
와!
기운에 삐졌었다.
아 진짜 들, 들어가요.
막아줘야지.
와. Hesitation이 진짜 좋다. 농구의 기본이 딱 그냥.
쓸데없는 드리블.
어. 농구 너무 잘하네.
아, 아, 시작됐다. 아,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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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리나.
아, 또 시작됐다, 또 시작됐다.
게임 시작됐다. 와, 좋대.
와.
서재원!
와, 기운의 힘이 다명이 살렸다.
와. 양, 양쪽 일 분 차이나 시작했다.
아니, 아니, 야, 니밥 뭐랬어? 니밥 뭐래? 니밥 뭐랬어? 아니, 아니, 아니,
야, 영상 소리 들어갔다.
균형의 존이라고 저희가.
아니, 이러는데.
동점, 동점, 동점.
방금 예, 이전 들어갔어요. 왔다. 나이스.
어, 그래, 파울 봤다 이거.
어.
상해나 good이다. 상해가 오늘 원래 감옥가지.
힘들다, 지금.
적응 못한다 이거.
아, 원래 범죄쟁 없으면 상해 즐거워하는데.
뒤에서 피나야 돼요, 무조건. 뒤에서 피나야 돼요.
들어갔다.
와! 역시 이게
딱 대박 땄어라. 괜찮아. 우리에게 기운홍이 있다. 서성일도 있다. 서태훈이도 있다.
어?
간다!
와!
우와.
윌슨!
재밌다!
윌슨!
재밌다!
경기력 좋네. 하나씩 있다, 하나씩 있다. 하나씩 있다. 와. 어이, 너무 안을 것 같다. 와! 이야! 원샷! 원샷!
야, 뜬 거 보다, 뜬 거 보.
야, 이 차 연장 가는지. 빨리 가야 되는데.
구, 팔, 칠.
늦다. 와! 삼 초. 잘, 잘 거든. 가줘야지, 가줘야지.
이, 일!
아!
아. 레드 이 점 차 승.